네, 안녕하십니까. 상식과 정의가 바로선 사회를 지향하는 서민의 대변자 서귀포시 선거구 자유한국당 예비후보 허용진 인사드립니다. 언제 출범할지도 모르는 통합신당을 기다리며 무소속 행보를 계속하다가 다시 상당 기간 예비후보들 간 경쟁을 거친 다음 당 경선에 나선다는 계획은 결코 승리를 담보할 수 없다고 생각됩니다. 경선 후유증이 보수 진영을 분열시켜 민주당 정권 심판의 동력을 약화시킨다는 건 불을 보듯 뻔한 일이라 할 것입니다. 한편 무소속 상태에서라도 조속한 단일화 의지가 있다면 그 어떠한 단일화 방안이라 하더라도 강 예비후보가 제안하는 방식을 긍정적으로 검토하는 전제하에 조속한 단일화에 응할 의사가 있음을 분명히 밝혀두는 바입니다. 저희 이번 제안에 대하여 2월 4일까지 상식적으로 납득할 만한 답변이 없다면 강 예비후보는 배수 보수 대통합을 거부하는 사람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음을 분명히 지적해 두고 싶습니다. 긍정적이고 조속한 답변을 기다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